야, 시우 틀렸어.
네?
잘 봐. 다시 한번 해봐, 효신이. 앞으로 갈 때 두 발이 타다닥 한 다음에 몇 번을 하는지 봐봐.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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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닥. 너 약간 한 발짝 더 하더라, 아까 보니까. 잘 봐, 유신이 너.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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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닥. 그렇지, 타닥. 아, 이거 안 되잖아. 타닥. 태연이 맞아. 시우가 약간 틀려. 서로. 잘 봐. 차이 앞에 사람 보고. 디테일을 잘해야 돼. 뭐 어디가?
공 하나 와. 이거 안 해? 네.
안 했는데? 다 해. 하던 대로 맨날 해.
인포.
효신이부터 해. 자, 해봐. 팔, 좌우로 팔 흔드는 게 중요해. 앞뒤 팔. 그렇지. 좋아, 좋아. 태신이 팔 안 흔드네, 왼팔. 허리가 비틀어져야 돼, 할 때. 찍는 순간에. 좋아. 니네 안 해본 훈련이구나, 이거. 어색해 하는 거 보니까.
완전
그렇지. 천천히 해도 괜찮아. 시우처럼. 좋아. 이건 뭐 당연히 잘하겠지만. 어우, 로보트네. 어우. 야, 니네 사이드 스텝 엄청 연습했구나. 태연이 왼발이구나. 아, 오른발잡이구나. 그렇지. 공 뜨지 않게. 그렇지. 이 리턴을 잘해야 돼. 리턴을, 시우야, 네가 리턴 내줄 때 유신이가 오른발잡이면 오른발잡이가 편한 각도로 내줘야 돼. 지금 정면으로 이렇게 주면 슈팅하기가 어려워. 살짝 오른쪽. 그렇지. 지금 딱 그 각도를 봐야 돼. 효신이도 마찬가지야. 태연이가 오른발잡이니까 오른발에 맞춰줘야 돼, 웬만하면. 자, 역할 바꿔서. 그렇지. 태연아, 공 뜨면 안 돼. 태연이 잘 못하는데, 태연이.
오케이. 빨라, 이렇게야. 유신아, 이렇게 하면 너무 멀잖아, 슈팅이. 조금 더 약하게. 유신이 왜 이렇게 못하니? 야, 아직 시우 좀 더 해봐. 야, 한 자리에서 5번씩 시켜. 자리 바꾸지 말고. 빡세게. 5번씩 해. 체력 다 떨어질 때까지. 여기서 전속력 해야 돼, 이렇게. 그렇지. 아, 태연이 타이밍 좋아. 패스 타이밍 좋아. 톡 흘려. 그렇지. 바로 와, 바로 와. 시우 또 해. 쉴 시간 없어. 오케이, 3번씩 오케이. 아, 다시 곽효신! 패스 잘 줘. 패스를 주는 사람이. 태신이 공 모아. 줘야 돼. 너도 이따 훈련 들어가야 돼. 선수 있어야 돼. 좋아. 주고. 좋아. 마지막 한 번 더. 태연이가 시우한테 패스를 줄 때는 조금 더 낮고 빠르게 줘야 돼. 시우가 타이밍을 맞추는 거야, 걔한테 들어가는. 힘들어? 좋아. 그렇지. 지금 이름 불러준 거 잘했어, 유신. 그렇지. 그렇게 이름을 불러줘야 이게 죽는 사람도 살아나. 아, 패스 좋아. 잘했어, 시우. 아, 태연 자, 교대. 세 번씩 하면 딱이네. 태신이 빼고 해. 미리 줘야 돼, 미리 줘야 돼. 늦잖아, 유신아. 공 튀기면 안 되고. 약하다, 태연아. 빨리 뛰어야지, 코스. 그렇지. 아, 지금 유신 타이밍 좋아. 이거야. 요 정도에 줘야 돼. 톡. 어디다 주냐, 효신아. 자, 다시! 효신이 다시. 무릎 똑바로 안 올리지? 공 안 뜨게. 효신의 패스 왜 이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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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 왼발! 아, 이런. 그렇지. 잘하고 있어. 태신아, 볼 다 모아줘. 모아, 빨리 돌아다니면서. 그렇지, 유신 좋아. 다시. 곽유신 패스 봐라. 뭐야, 이거 왜 천천히 뛰어, 유신? 온다. 그렇지. 살려, 살려, 살려. 그렇지. 타이밍. 어, 좋았어. 근데 골키퍼가 막는다, 그렇게 하면. 한 번 하고 힘들어? 이제 한 번씩 돌까, 바로? 그렇게 할래? 돌아, 바로. 한 번씩 하고 돌아. 자동으로. 힘들어? 한 번씩만 하는 거야, 이제 도는 거야. 개꿀이야. 전속력으로 해, 그러니까. 아, 좋아. 탁, 탁.
자, 타이밍. 탁. 아, 너무 좋은데, 시우. 그렇지. 볼 좋고. 때리고. 아, 좋아. 야, 난 시우의 팬이야, 오늘부터. 너무 좋아. 좋아, 김태연 코딱지. 좋아. 하루 종일 코딱지만 파는 새끼야. 얼굴은 모델인데 계속 코딱지만 파. 해. 그렇지. 잔발 좋아. 자, 여기서 도는 거 타이밍. 탁, 탁. 아, 나이스 패스. 탁, 탁. 자, 어떻게 할까? 탁. 아, 잘 흘렸고 때려야지. 아, 이거 뭐야? 야, 김태연! 태신이도 해볼래? 너도 해봐. 태신이 이제 우산 빼고 준비해. 다음에 들어가. 가운데. 자, 자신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자세히 봐. 그러면 여기서 다음 사람 하는 거. 좋아! 유신이 형 하는 거 잘 봐. 알았어? 유신이 형 역할 네가 다음 사람 한다고 생각해. 야, 다시 처음부터. 타이밍 못 맞추면 다시야. 이렇게 되는 거야. 유신이가 느렸어. 태신 내비둬. 태신이 이제 쉬어도 돼, 그냥. 나중에 돼. 아, 나이스! 야, 저거, 이거 보정하는 거 좀 봐. 아니, 공 말고 저기, 그 통 안에, 플라스틱, 스티로폴 안에. 그렇지. 아, 너무 좋아, 움직임. 너무 이렇게 계속 빨라야 돼. 좋아. 야, 시우가 진짜 잘하네. 태신아, 그리고 그 빨리 갖다 줘. 골 자, 해. 타이밍 서로 잘 맞춰야 돼. 콜을 잘해야 되고. 형한테 공 모아줘. 빨리. 공 모자르면. 약하다. 뭐 타이밍 이상하다. 거기 마지막 슛. 서로 타이밍 더 맞춰봐. 효신아, 그거 뭐야? 잘 돌려놓고 찔러주고 또 그렇지. 자, 이제는 봐봐. 마지막에 패스를 튕겨주는 저기 슈팅 밀어주는 사람 누구야? 효신이? 효신아! 줘! 너 뭐하고 있어? 근데 일로 와! 뭐하고 있냐고 거기서! 볼을 그냥 저기로 주게 내비둬도 너는 거기서 빨리 시작해. 효신아, 튕겨서 줘, 바운드로. 플레이! 바운드 한 거 컨트롤 슛이야. 노리스크 해도 되고 컨트롤, 이거 뭐야 이거. 효신아, 이런 식으로 줘. 그렇지. 자, 줘야 돼. 돌아서 몸. 형아, 잘 줘봐. 한번 툭 찔러서 안으로. 그렇지. 아헤이. 효신아, 잘 줬어. 조금, 효신아, 근데 조금 멀어. 조금 더 가까이. 물 마실 사람 물 갖고 와서 마셔 한번. 참아 그러면. 사람들 오는 거 보니까. 아, 시우 좋아. 아, 약간 멀다. 나이스 슛. 약간 멀어, 효신아. 유신아. 너무 멀리 줬다고, 패스를. 그렇지. 푹. 잘 흘려놓고, 그렇지. 자, 앞으로 딱 띄워주는 거야. 아, 이게 뭐야, 이게. 시우야, 자, 잘했는데 패스가 구리다.
유신아, 네가 공을 이따가 저 정도는 주워서 빨리빨리 줘, 이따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순간 스피드. 왜 이래? 딱, 늦다. 패스 주는 사람이 늦어, 지금. 오케이. 야, 터치 줄여, 효시에, 거기서. 아, 김태현, 저 패스 저 뭐니? 탁! 발로 찍어서 하늘로 찍어야지, 하늘로 딱 짜서. 바로 해! 다시, 스탑! 니네 둘이 다시 해. 한 명은 무릎을 제대로 안 올리고, 한 명은 패스가 구리고. 형도 참아, 이 새끼야. 해! 빨리 안 뛰어! 다시! 패스가 구렸거나, 받는 사람이 준비가 안 됐거나. 살려야 돼. 아, 다시! 잠깐 휴식! 똥 싸! 효신이 타이밍 늦어, 지금 패스. 더 미리 넣어줘야 돼. 김태현 왜 이래?
나 원래대로 두고 가운데 있는 사람
가운데 했던 사람이 치는 게 맞아.
이제 해야지 너.
너 해야 돼, 이제. 빨리 들어가. 대신 빨리 뛰어가. 너만 기다린다, 사람들. 왜 이렇게 느리게 뛰지, 애들? 좋아. 저 지금! 곽유신! 컨트롤! 괜찮아. 못 뛰면 그렇게 해. 지금 좋았어, 태신이. 이게 맞아? 오케이. 우산 들어. 돌아서, 돌아서 살려. 툭! 아, 곽유신 다시 처음부터. 서로 패스를 안 맞추면 결국은 다 망가지는 거야. 이렇게 되면 상대한테 뺏기는 거야. 곽태신, 잔발하다가 패스를 제대로 줘, 너도. 너무 가까워, 태신이 뒤로 가! 기다렸다, 잘 봐. 어느 타이밍인지.
지금.
그렇지. 뛰어. 그래, 괜찮아. 때려. 오케이. 이제 따로 쉬는 시간 없으니까 중간에 슈팅한 사람 물 마셔도 된다잉. 어떻게 돌아설래? 가. 다시 처음부터. 서로 타이밍 못 맞추거나 준비 안 되면 힘만 빠진다. 잘 줘야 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잘 받게 완벽하게 사람 실력 생각하면서 줘야 돼. 그렇지. 타이밍 서로 잘 봐. 어느 타이밍이야. 자, 태신이가 받을 수 있는 타이밍 주고, 곽태신 빠르게. 어디다 줘? 느려. 컨트롤, 이동 컨트롤해서 주면 되잖아. 좋아, 때려. 그렇지. 다음 김태현 쉴 시간 없어. 물 마셔. 아빠 차 좀 따로 다시 대고 올게.
유신아, 이런 데서 이렇게 백힐을 하는 것보다 그냥 하는 게 훈련이야. 정해진 순서, 정해진 자세로 가야 돼. 볼. 힘내. 살려. 아, 다시. 타이밍을 서로 못 맞추고 있잖아. 유신이 너도 사인을 제대로 못 주고 있잖아. 네가 못 받을 것 같으면 말을 해야 돼. 곽효신 안 해? 아, 그래? 지금 패스가 안 좋았어, 유신. 자, 어떻게 줘야 돼? 줘! 그렇지! 아, 시우 좋아, 패스. 태신아, 빨리 형한테 공 차줘. 조신아, 이게 뭐니? 조신아, 그렇게 설아처럼 주면 안 돼, 이거는. 그렇게 하면 타이밍을 못 맞춰 뛰어가는 사람이라. 어디로 뛰어, 어디로 뛰어, 어디로 뛰어, 빠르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몸 돌리면서. 니 어디로 줘? 다시. 곽태신. 거기서 뛰어서 돌아올 때 공간이 없잖아, 이쪽에. 넓게 나와, 넓게. 다시! 처음부터. 곽태신 제대로 안 하네. 다시! 곽효신, 네가 타이밍 못 맞추잖아. 다시. 곽효신! 제대로 안 해! 제대로 안 하냐고! 이 새끼가. 다시!
오케이. 그렇지. 스피드 좋아. 헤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훈련이 잘 돼 있어. 아주 좋아. 전속력으로. 효신아, 컨트롤을 잘 해놨으면 거기 안 막히잖아. 그게 수비라니까. 아, 태연이 좋다. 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효신아, 이제 거기서 기다리는 사람이 들어올 때 들고 와서 패스 주면 되잖아. 그지? 좀 빨라, 태연이 패스가. 타이밍 봐. 성화가 몸 돌 수 있게. 다시 처음부터. 패스 방향이 유신이 지금 어느 쪽으로 주는 거야? 어? 어디다 줘? 근데 요 뒤로 줘야지. 지금 뺏기는 거야, 그렇게 하면. 여기서 잘 줘야 돼. 탁, 탁. 이동 컨트롤. 탁. 오케이. 탁. 괜찮아, 해. 탁, 슛! 누가 없네, 못해. 잘하는구만. 그렇지. 유신이 패스가 이상한데? 그렇지. 태신아, 됐어. 탁. 아, 컨트롤 길어, 유신! 논스톱! 아, 슈팅! 거의 끝나간다. 약해, 약해, 리턴이. 이동 컨트롤, 바로 슈팅 패스. 약하다. 이동 컨트롤 해야 돼, 태신아. 아, 효. 좋아, 좋아, 좋아. 슛이 개구리네. 다음. 그렇지. 거의 끝나간다. 힘내. 아, 다시. 태신아. 첫 패스야, 첫 패스. 곽태신, 애기인 척 하지 말고. 곽효신, 정확하게 타이밍 보고. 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전속. 다시 해, 처음부터. 아, 빨리 가, 뛰어서. 너 기다리고 있잖아, 우리가 다 다섯 명이. 빨리 뛰어. 왜 어디로 돌아? 다시 해, 처음부터. 곽태신 정신 못 차리네, 애기야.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공 온다. 이게 뭐야? 아, 이거 더 빨리 해, 빨리, 빨리, 빨리 해. 유신이 형. 아우, 기절하겠다, 태신이 힘 빠져서. 자, 마무리해, 계속해. 여기 누구야? 좀 빨리 와야지.